벌 줄여가지고 진짜 박을 뻔해서 울 뻔했어.
엥?
어머, 어머, 아, 안 다치셨어요? 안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해.
아, 전혀 다친 적 없는데 진짜 눈물 빼고 진짜 깜짝 놀랐을 듯. 쟤는 왜 벽에 붙어서 가?
오,
아우 유치.
운전 엄청 어려워.
아유 아유 유치.
하는 거 자체가.
디아야.
아?
어, 근데 디아 막상 보니까 얼굴 그렇게 안 큰데?
남해님이 더 크지.
무슨 소리예요?
아니, 너가 어깨가 좁아.
아, 그래 얼굴이 큰 게
어깨가 진짜 조그만해.
에, 더 줘, 뭐 줘.
아니라니까 어깨가 좁은 거라니까.
응.
근데 비몽 언니는 크고.
음, 그냥 큰 거 같기도 하고, 하디아 얼굴은. 나, 나, 안 되겠다. 야, 갖다 봐봐. 나. 야, 누가 더 커, 냐미야? 나랑 디아 중에?
음,
똑바로 해요. 아이 뭔 뭔. 아이 똑바로 하라고. 아니야. 아니야.
귀여워.
유,
아니야.
한.
잠깐만.
이거 언니 일로 와봐.
응.
아니 이렇게
이유.
이거 머리 이렇게 하고, 나 봐봐, 나 봐봐.
아니 그렇게 더 아니
이렇게 하고,
아니 아이 와 씨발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
와, 씨. 와.
그 정도야, 그 정도야.
아니야. 어.
티아님은 귀여워서 괜찮아.
음.
응.